어?
いいところ見せてね。
오, 마녀랑 고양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네요. 네, 네. <laughs> 야, 잠깐만, 야, 핑크색이야. 핑크색은 오, 자식아! 제발. 으, 아, 잡았다! 야, 됐냐? 나이스! 아, 드디어. 아! 자, 히로메가입니다. 자, 오늘 한번 해볼 게임 블레이블루 크로스 태그 배틀인데요. 자, 이 게임 바로 무엇이냐? 캐릭터 두 명을 골라서 태그 배틀을 하는 형식의 게임인데요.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캐릭터 두 명 골라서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거지요. 자, 해봅시다. 왼쪽이 저고요, 오른쪽이 상대입니다. 가봅시다. 아, 자식이요. 저뻐. 어씨, 막아, 시가 누가 막으래? 어? 다 막았네? 아! 그 에이씨. 하지만 저는 그런 거에 굴하지 않고 나갈 겁니다, 자식아! 좋아요? 아, 아, 아. 된장. 호이! 어, 잠깐만, 아, 아까! 잠깐만, 잠깐, 아, 이거? 잠깐만, 진짜 이거? 오. 아! 이상하게 막, 잠깐만, 이러면은, 어라? 앉을 거야, 앉을, 앉을, 아직, 마다, 자식아! 어? 어, 잠깐만, 이렇게 하면, 으아! 제기랄. 자, 이번에는 오른쪽이 전데요, 왼쪽이 저 상대입니다. 자, 싸워봅시다. 가다, 원! 아, 에? 돌격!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으악! 자식아! 어, 어, 나이스! 어, 저 이게 잡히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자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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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하! 잡고, 어, 자식이? 그치? 막았지롱! 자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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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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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들어와. 자식, 어, 들어왔네, 진짜? 짜, 짜, 저, 뽀, 저, 뽀, 저, 뽀, 와, 안 맞네? 아, 어. 제발, 제발, 나도, 나도 스킬! 자, 나이스! 끝! 나이스! 아, 이러면 쉽네요.
어?
いいところ見せてね。
오! 오! 마녀랑 고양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네요. 네, 네. 헐! 원래 싸우면 비겁하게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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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라라라라라. 아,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헛, 쪼르륵! 헛, 저, 저, 아, 헛, 짜라라라라! 잠만, 야메로. 호, 타, 두, 짜, 짜, 쩌, 뽀, 쩌, 뽀, 쩌, 뽀! 나이스! 잡았어요. 하나, 둘, 셋, 넷, 자식아! 오, 만, 나이스! 한 번 더! 이기소! 쉬운데? 아이, 핫, 자식아! 에? 아! 내놔! 쉽네! 이조 좋은데? 진짜 수업 괜찮은 것 같아. 아, 저, 쪼르르, 야! 아, 잠깐만. 으, 호, 하, 하. 어, 잠깐만. 자식아, 아, 아, 그. 야메로! 에라이 자식아! 에라이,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으, 으, 잠깐만. 그래야 될 것 같아. 헛, 헛. 잔상입니다만, 어, 잠깐만. 어? 어, 이거? 고양아! 자식, 어? 남편을 쳐? 자식아! 아, 자식아! 송송송송. 아, 괜찮아. 자식아, 들어와. 뽕! 아, 잠깐만. 허짜! 가메하메하! 자! 한 번 더! 자식아! 둘 다 맞았지? 한 번 더! 자! 자! 마무리! 자! 야, 들어와.
借りは返させていただきます。
깔끔하죠? 자, 가봅시다.
久々にかっこいい見せてね。
색 맞췄지롱. 근데 좀 징그럽, 좀, 어, 좀 무섭다? 예? 뭐야? 오케이, 덤벼. 나 색깔로 맞췄어. 자식아! 자식아! 어, 막았네? 오! 아니, 저, 저기 막. 후후후. 아, 이게 뭐, 테러도 아니고, 아! 아! 어, 잠깐만, 피해 겹냐? 바꿔. 잠깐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걸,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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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어씨, 진짜 이거 어떡해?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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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지 않니? 못 막네? 야, 지금, 어, 자식아, 와, 와, 그게 뭐야? 야, 이거 어떻게 이겨? 아, 잠깐만! 죽나? 아, 살아있다. 그만 놔! 야, 이게 뭐야? 나! 아! 잠깐만! 에? 어, 저 자식아, 짜! 어, 여기서 짠! 아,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야, 쟤 게임 더럽게. 어, 어, 잠깐만. 교대! 이번 안 당해. 아까처럼 안 당한다. 나이스. 덤벼. 어, 잠깐만. 아, 그, 아, 그, 우와, 우와, 우와. 잠깐만, 이렇게 하면, 어? 동물학대야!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 괴물들만 모아서 짜! 어. 어? 실수했대요! 빠가! 우후! 나 엄마 해봤지 마! 그럼 안 됐어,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헛! 아, 잠깐만. 어, 이러면 안 돼. 아직 안 죽었다! 난, 어? 이렇게 멋있는 조합이라고. <laughs> 야, 잠깐만. 야, 핑크색이야. 핑크색은, 어. 어. 간다. 그 핑크, 어? 저 무슨 그거 같아. 프리즈너 같아, 프리즈너. 탱글탱글 프리즈너. 허, 핫, 허, 핫, 자식아! 아! 야! 뚫는다! 호! 아, 어. 자식아, 어. 헛! 아, 잠깐만. 아, 나 돌아버리겠네. 어, 아! 헛! 호! 하! 때려봐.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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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어. 허! 따다! 허! 허! 자, 자식아! 자식아! 허! 자식아! 허! 따! 마무리! 아니네? 도제! 자식아! 와! 자식아! 어, 뭐, 이거 버텨? 어, 잠깐만. 으악! 으악! 하. 별거 아니구만. 간다. 허, 자식아! 자식아! 허! 허! 아! 왜 이렇게 늦게 떨어져?
이! 어? 돌격! 어, 잠깐만. 전 제 스킬이, 어, 뭐, 이걸, 이걸 뚫네? 아, 개꿀! 돌격! 야, 할랬는데 실패했네. 아. 야, 들어와. 아, 씨. 어? 맞지롱! 헛! 나이스! 아하! 아까, 어, 잠깐만, 이거 맞냐, 이거? 맞지롱! 헛! 나이스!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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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허! 자식아! 어? 궁, 궁 볼까? 어? 후아! 후, 어, 잠시만. 어, 어. 야. 야, 나 궁 쓸 거야. 어, 어, 잠깐만. 제발, 살아, 살아, 사라졌다. 오, 야, 이, 아, 제가, 나 궁 쓸 거야. 어. 잠깐만, 살려줘. 아! 아! 다 채웠는데! 아! 다 채웠는데! 아, 저 궁 채웠는데! 으, 아, 특성이 쓸라 했는데! 궁으로 죽인다, 어? 원래 궁으로 죽여야 짜증난, 어. 어? 제발, 살아, 살아, 살아. 너, 저 너무 아파. 으! 으! 자식아. 어? 우악! 판사! 어? 아. 반격! 오라! 헛! 어? 어? 뭐, 뭐 어떻게 된 거야? 흐앗! 흐앗! 호! 헛! 자식아! 잠깐만. 제발! 안 돼! 저 죽냐? 너 죽으면은. 어? 다 채웠네? 게이지? 흐아! 가자! 호! 호! 흐! 흐! 자! 자식아! 제발! 흐! 아, 잡았다! 흐! 야! 됐냐? 나이스! 아, 드디어! 아! 죽어! 와, 드디어 했다, 씨. 힘들었다, 자식아. 후!